엔비디아가 종가 기준으로도 시총 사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테슬라가 로보택시에 챗봇 그록을 장착합니다. 미 국방부가 희토류 업체 엠피 머티리얼즈의 최대 주주로 등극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미국 증시가 소폭이긴 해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이칠 퍼센트, 나스닥 지수 영 점 영구 퍼센트 오르며 나란히 사상 최고치에 마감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공격은 계속되지만 시장은 그저 타코 정도로 받아들입니다. 전일 브라질 오십 퍼센트에 이어 추후 계속해서 다른 국가들에게도 관세 서한을 발송할 예정이라 밝혔는데요. 고율 관세가 물가 상승 및 실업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점차 이런 위협에 무감각해지고 있습니다. 악재보다는 에이아이 기대감 등 호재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증시, 오늘도 엔비디아 등 기술주 매수 심리가 전반적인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새롭게 발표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이만 칠천 건으로 예상치를 하회한 한편 칠 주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점도 고무적이었는데요. 무난한 실업지표가 투자자들을 안심시키며 리스크온 분위기가 다시 강화됐습니다. 하지만 관세 리스크를 무시하기 어렵다는 경고음도 나옵니다. 월가 황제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씨이오는 금리가 지금보다 더 올라갈 가능성을 시장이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시장의 낙관론이 지나치다는 겁니다. 추후 미국 금리가 더 높아질 가능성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일 TSMC의 유월 매출이 전년 동월 대비 삼십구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며 견조한 에이아이 수요가 재차 확인되자 반도체주들이 전체적으로 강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하며 종가 기준으로도 시총 사조 달러 선을 돌파한 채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은 골드만삭스가 에이아이 성장 전략 및 재무 안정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목표가를 삼백십오 달러로 제시하자 장 초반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에이엠디는 최근 공개된 MI350 시리즈가 성능 및 가격 면에서 엔비디아의 블랙웰과 경쟁할 수 있을 거란 HSBC의 코멘트에 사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테슬라가 이르면 다음 주 내에 그록 챗봇을 차량에 탑재할 거라고 머스크 씨이오가 밝혔습니다. 더불어 로보택시 운행 지역 확대에도 나서는데요. 캘리포니아 베이에어리아에서는 한두 달 내 승인을 얻은 뒤 서비스 개시를 계획하는 한편 장 마감 후에는 애리조나 피닉스에서 로보택시 테스트 및 운영을 위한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피닉스는 로보택시 선두주자인 웨이모가 이천이십 년부터 서비스를 운영 중인 지역입니다. 아이브스가 팔란티어에 대한 목표가를 백사십 달러에서 백육십 달러로 높여잡았습니다. 에이아이 전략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으며 수년 내 차세대 오라클이 될 황금 길목에 들어섰다는 평가입니다. 다만 주가는 오 일 연속 상승한 부담감에 소폭 쉬어갔습니다.
미국 국방부 펜타곤이 엠피 머티리얼즈의 우선주 사억 달러어치를 매입해 최대 주주로 등극할 예정입니다. 엠피 머티는 미국 내 유일무이한 희토류 광산 캘리포니아 마운틴 패스 광산을 보유한 업체입니다. 최근 미국이 희토류를 전략자산으로 지정함에 따라 핵심적인 수혜주로 부상하는데요. 간밤 정부 투자 소식에 오십 퍼센트 추가 급등하며 올 들어 상승률은 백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델타 항공이 깜짝 실적을 공개함에 따라 미국 내 항공 수요 회복에 대한 자신감이 확산하며 항공주들이 일제히 십 퍼센트 안팎으로 올랐습니다. 실적 부진을 겪던 시리얼 업체 더블유케이 켈로그, 초콜릿 명가로 유명한 페레로의 사조 이천억 원에 인수됩니다. 켈로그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국민 체온계와 면도기를 만드는 헬렌 오브 트로이는 관세 타격으로 인해 예상보다 큰 적자폭을 발표한 뒤 이십이 퍼센트대 폭락했습니다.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올해 매출과 이익이 기존 예상보다 더 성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글로벌 매출 호조 덕분에 관세 영향 일부가 상쇄됐다는 씨이오의 발언까지 전해지며 애프터마켓에서 칠 퍼센트대 오릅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인플레이션이 일정 수준 통제된다면 칠월 중 인하가 가능하다. 그리고 연준의 자산구조, 장기채 중심에서 단기채 중심으로 바꿔야 한다. 이는 연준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같은 날 내놓은 발언입니다. 시중 유동성 공급 확대와 축소 가능성을 동시에 언급한 셈인데요. 시장은 비둘기적인 칠월 인하론을 보다 무게감 있게 해석했지만 조금 복잡해 보이는 연준의 자산구조 변동 가능성도 놓쳐선 안 됩니다. 연준은 현재 주택저당증권 엠비에스 이조 삼천억 달러와 십 년 이상 장기채 위주의 육조 칠천억 규모 달러 자산을 보유 중인데요. 이렇게 장기채 비중이 높을 경우 낮은 금리에 산 채권을 오래 들고 있다가 금리가 높아진 현재는 수익이 맞지 않아 연준이 매일 지급해야 하는 이자가 늘어납니다. 연준의 적자는 구조적인 문제라는 거라며 정치권의 비판을 피해간 거죠. 이런 구조적 문제는 유동성이 높고 만기가 도래했을 때 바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단기채 위주의 자산 재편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솔루션도 함께였던 겁니다. 현재 은행 시스템의 삼조 삼천억 달러가 넘게 보유 중인 지급준비금도 이조 칠천억 규모면 충분해 보인다면서 시중 유동성을 더 줄여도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포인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 정부는 부채 한도를 늘려 장기채를 많이 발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발행한 장기채를 연준이 사지 않겠다고 하면 정부로서는 상당한 부담 요인이 되겠죠. 재정정책의 운신폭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에 더해 지급준비금 목표 하향 등 금융시장 유동성 축소 관련 언급은 시중 유동성이 중요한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자산시장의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요. 향후 이 발언의 파장, 연준의 운용 정책에 실제 변화가 있는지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가 삼 개월 만에 다시 중국 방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베이징에서 왕원타오 상무부장을 만나는데요. 그에 앞서 젠슨 황 씨이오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사이 만남이 기획됐습니다. 반도체 수출 통제 완화와 관련된 내용이 도마에 오를 것이라는 예측인데요. 에이백과 에이치백, 에이치팔백에서 에이치이십까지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길은 여전히 자갈밭입니다. 하지만 전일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르면 구월 블랙웰 아이티엑스 프로 육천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에이치비엠, 엔브이링크 등 최첨단 기술이 제거된 중국 전용 칩이 출시될 걸로 보이고 엔비디아는 이 칩에마저 추가 제재가 가해지지 않도록 물밑 작업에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엔비디아의 파운드리 파트너 중심 TSMC가 유월 매출을 발표했는데요. 올해 TSMC의 첨단 패키징 생산 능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엔비디아가 선점 중이죠. 하지만 TSMC의 유월 매출은 이천육백삼십칠억 천만 대만 달러로 전년과 비교해선 이십육 점 구 퍼센트 늘었지만 오월 대비로는 십칠 점 칠 퍼센트 줄었는데요. 에이아이와 에이치피씨 수요는 견조했지만 유월 신대만 달러의 절상 효과, 분기 말 재고 조정이 겹치며 유월 매출의 부담으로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간밤 애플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저가형 아이폰을 포함해 신제품 파이프라인을 대거 계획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TSMC는 삼 분기 및 하반기 전망을 통해 애플 신제품 출시를 위한 부품 수요가 정점을 향하고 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TSMC는 오는 십칠 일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에서 파생되는 대표적인 성장 산업군 중에는 많은 열을 빨리 식혀야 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냉각 분야가 있습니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가 엔비디아와 협업해 자체 개발한 데이터 센터용 냉각 시스템을 공개했는데요. 에이더블유에스는 그동안 버티브와 같은 외부 공급업체의 첨단 액체 냉각 시스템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서버 내 지피유 칩에 직접 냉각액을 공급하는 콜드 플레이트 방식과 열을 외부로 배출하는 팬 코일 방식의 공랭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의 아이알에이치엑스 냉각 시스템을 개발한 겁니다. 이 방식은 데이터 센터 공간과 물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소식에 버티브의 주가는 한때 십일 퍼센트까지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버티브 전체 매출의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액체 냉각 부문에서 나오는데 해당 사업 부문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불거진 거죠.
하지만 월가에선 버티브가 여전히 글로벌 데이터 센터 냉각 시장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 에이더블유에스의 아이알에이치엑스 시스템에 팬코일 등 핵심 부품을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 주가 하락이 과도하다고 분석하고 있으니까요. 관련 소식 챙겨보시고요. 더불어 아마존은 기존의 삼십억 달러 이상 사상 최대 투자를 진행한 앤트로픽에 추가 대규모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이 이 점 칠 퍼센트 내린 육십육 점 오칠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영 점 일일 퍼센트 오르며 구십칠 점 육이 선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 선물은 영 점 일 퍼센트 강세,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를 또 한 번 경신하면서 십일만 육천 달러 선에서 사상 최고치 영역 거래 중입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